석기루 everyone, 반갑습니다. TV서기입니다. 오늘은 신규 업데이트 내용 중 두 가지, 바로 진급 시스템이랑 소재 변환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진급 시스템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도 처음에 복잡해 보여서 좀 걱정했었는데 막상 이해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진급은 간단히 말해 장비에 추가 버프 효과를 부여하는 기능입니다. 진급을 진행하기 위해 각종 진급 재료를 모아야 합니다. 진급 재료는 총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시약 삼 색상, 수정 사 색상, 코팅 삼 색상, 그리고 소자 사 색상입니다. 그럼 이런 재료들을 어떻게 모을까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각 지역 거점 전투에서 거점 훈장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더 높은 지역으로 갈수록 희귀한 재료를 구매할 수 있지만 골드바와 크레딧을 추가로 지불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재료를 구입하면 색상은 랜덤으로 나옵니다. 또한 신규 맵인 레드우드 마을에서 일정 계급에 달성하면 훈장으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 밖에도 무기 상점에서도 진급 재료를 구입할 수도 있고 상가에서 크레딧으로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몇 가지 재료를 확보했는데 설명을 보면 각 재료별로 그리고 각 색상별로 추가될 수 있는 버프 효과가 모두 다릅니다. 또한 적용하는 장비에 따라 받을 수 있는 버프 효과 역시 다르니 모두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위와 같은 방법들로 재료를 구입하면 일 레벨부터 시작하는데 장비 제작대에 오시면 상단에 진급 재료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이를 눌러주시면 이 레벨 혹은 삼 레벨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하면 버프 효과가 당연히 좋아지겠죠? 대신 각 지역별로 반제품과 추가 진급 재료를 소모해야 합니다. 각 재료는 최대 사 레벨까지 올릴 수가 있는데 안타깝게도 사 레벨 진급 재료는 현질을 하셔야 합니다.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문제는 한 번 배합을 구입해도 제작 횟수가 다섯 번으로 제약됐습니다. 결국 강한 장비를 만들고 싶으면 돈을 내놓으라는 넷이즈의 계략이죠, 계략. 진짜 더러워서 안 한다, 더러워. 에이, 퇴. 자, 그럼 본격적인 장비 진급을 해보겠습니다. 배합 연구대를 누르시면 아래 새로운 카테고리 진급 방안 개발을 누르시면 의상, 무기 혹은 모자 총 세 가지의 진급 도면이란 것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도면이란 일종의 주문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내가 현재 쓰고 있는 장비에 추가 버프 효과를 부여하기 위한 장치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시험 삼아 모자 도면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까 네 종류의 진급 재료를 설명했는데 최소 한 개부터 최대 네 개까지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 같은 종류의 진급 재료는 한 번밖에 사용이 안 됩니다. 색상별로 공격 관련 버프를 줄 수도 있고 방어 관련 버프를 줄 수도 있는데 반드시 내용물을 꼼꼼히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네 개의 일 레벨 재료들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각 재료별로 획득 가능한 버프 목록과 퍼센테이지가 나와 있는데요. 재료별로 얻을 수 있는 버프 효과는 한 개씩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럼 개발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두근두근두근두근. 자, 개발이 완료됐습니다. 음, 내용물들을 읽어보니까 완전히 쓰레기 그 자체네요. 하하하하. 어쨌든 모자 도면을 만들어봤습니다. 그럼 한번 모자에 적용해볼까요? 제가 현재 쓰고 있는 방독면에 도면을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가방에서 방독면을 눌러주시고 진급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이대로 바로 적용됐으면 욕을 안 했을 겁니다. 보세요! 장비의 도면을 적용시키기 위해 진급 재료를 또 써야 합니다. 와, 넷이즈 점점 사이코패스의 기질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정도면 유저의 고통에 희열을 느끼는 것 같아요. 소비해야 할 재료는 방금 전 도면을 만들 때 사용했던 진급 재료와 색상 한 개씩입니다. 그래서 평소 진급 재료들을 꾸준히 모아둬야 모든 장비에 버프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배합기로 돌아와 본인의 도면 결과물에 만족하지 못하신다. 그럼 다시 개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와 같이 각종 재료들을 다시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재료가 좀 아까우니까 두 개만 넣고 개발해 보겠습니다. 뭐 별로 기대는 안 하지만 그래도 좋은 걸 뜨기를. 자, 재료 두 개만 넣었더니 버프 효과가 두 개만 나왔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장비 개조화 할 때와 마찬가지로 기존 결과물 혹은 신규 결과물 중 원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는 정말 다행이네요. 허허허허. 자, 이렇게 해서 진급 시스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때요? 막상 보니까 어렵진 않죠? 결국 개조와 마찬가지로 원하시는 버프 종류를 얻을 때까지 무한적으로 반복하셔야 합니다. <laughs> 사 레벨 올리는 것도 돈 들고 결과물 만드는데도 돈이 와, 역대급으로 많이 들 것 같습니다. 진짜 현질 똥망 게임이 다 돼버렸습니다. 허허허허. 자, 다음은 소재 변환기입니다. 이거는 기존의 각인 시스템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재 변환기를 클릭하시면 각 지역별로 얻을 수 있는 초록색 혹은 파란색 배경에 이 차 자원물을 소모하여 나노 소재 일 혹은 이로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 각인 포인트를 추출할 때와 동일합니다. 대신에 추출을 위해 시간이 약간 걸린다는 점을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추출이 완료됐으면 한번 수령해볼까요? 와우, 은색 그리고 금색 나노 소재를 얻었습니다. 그럼 이 나노 소재는 어디에 쓰이느냐? 우리가 평소 간이 제작을 통해 간단한 아이템들을 제작해왔습니다. 이때까지는 각종 자원들을 소모하여 아이템을 만들어 왔는데 이제는 나노 소재를 대체하여 아이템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나노 소재로 각 장비에 각인 효과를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드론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재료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재 변환기도 알아봤습니다. 게임이 갈수록 복잡해지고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유저들의 지갑을 호시탐탐 노리는 여우 같은 네리즈의 전략이 점점 꼴보기가 싫습니다. 허허허허. 강력한 장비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갑 속을 넉넉하게 채워주시고 앞으로 피눈물을 흘리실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see ya!